안녕하세요. 취미농부티비입니다. 지금부터 작은 비닐하우스 제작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가격 같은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 토탈 가격은 영상 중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조립식으로 주문해서 직접 만들려고 했는데 엄두가 안 나서 업체에 제작을 부탁하였습니다. 제가 제작하려고 하는 크기는 사 미터 곱하기 육 미터입니다. 아주 작죠? 지금은 평탄 작업을 하고 기초 파이프를 박는 것입니다. 참고로 이곳은 강화도 화도면이며 지금 짓고 있는 비닐하우스는 이른 봄에 상추나 몇 가지 모종을 키울 예정입니다. 여유가 생긴다면 창고로 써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날씨가 많이 춥지 않아서 제작하는데 무리는 아닌 듯 합니다. 서까래 열한 개를 올리네요. 작은 것이라 해도 촘촘히 하십니다. 눈이 삼십 센티미터까지 와도 무너지지 않는다고 하시네요. 육 미터 길이에 열한 개 기둥과 서까래가 있으므로 한 개의 간격이 약 오십 센티미터가 살짝 넘습니다. 옆 기둥을 세우고 앞뒤 출입문을 달기 위해 틀을 제작합니다. 쉬운 작업은 아닌 듯 합니다. 직접 제작을 하는 것보다 업체에 부탁한 것이 정말 잘했다고 생각이 드네요. 원래 제가 하려고 했었던 조립식 비닐하우스와 지금 업체에 맡긴 하우스하고는 다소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조립식 비닐하우스는 가격이 저렴하고 비교적 제작이 쉬운 장점도 있지만 바람에 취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에 반해 현재 업체에 맡긴 비닐하우스는 바람과 눈에 강한 장점이 있습니다. 만약에 조립 비닐하우스를 제작하려면 바람에 대비하는 보강을 단단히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양옆에 환기창을 답니다. 모기가 못 들어오는 정도의 촘촘함이에요. 가격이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비닐하우스의 크기에 따라 다르겠지만 제가 의뢰한 사 곱하기 육 하우스는 재료비 약 팔십육만 원과 설치비 육십만 원, 토탈 약 백사십육만 원 정도가 들었습니다. 물론 백만 원이 넘는 가격이지만 비교적 저렴하게 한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장수필름을 통으로 씌워줍니다. 팽팽하게 당겨가며 고정 스프링을 끼워줍니다. 날씨는 좋은데 바람이 좀 불어서 살짝 힘들었어요. 앞뒤 출입문까지 달아줍니다. 차광막을 안 할까도 했는데 잡동사니가 좀 있어서 반만 씌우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슬슬 마무리가 되어가네요. 어렸을 때는 그렇게 농사일 하기 싫어했는데 나이가 들고 취미로 하게 되니 그 마음이 감성으로 돌아와 이제는 하나하나 준비하는 것이 참 즐겁네요. 농막은 이월 말에 들어올 예정인데 비닐하우스를 먼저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반반 하우스를 마무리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취미농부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